안녕, 소비스티입니다. 오늘 저희가 1학년 대기 입학년 가방을 보여줄 건데요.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짜잔, 박스는 이걸로 이렇게 있고요. 먼저 실내화 가방을 보여드릴게요. 실내 가방은 여기 앞에 이렇게 보시면 지퍼가 있어요. 지퍼를 열어주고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 아니, 이렇게 보여. 보이시나요? 이렇게 앞에 돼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앞에는 줄넘기가 들어있어요. 자세히 보면 진짜 줄넘기 같죠? 제가 봐도 줄넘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가방인데 가방이 되게 반짝반짝해서 잘 안 보이죠? 여기다가는 큰 돈, 여기다가는 작은 돈 이렇게 두면 되겠다. 자, 그다음 실내 가방 이렇게 이름 쓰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있고요. 그 다음 저 메고 다니는 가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큰 가방이고요. 이렇게 인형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설명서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앞에 이렇게 있고요. 안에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연필 꽂는 곳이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짜잔! 이렇게 돼 있고요. 앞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앞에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한 개가 있습니다. 돈은 저 큰아빠가 넣었어요. 짱이죠? 이렇게 해서 가방 공개를 다 해봤는데요. 오늘은 저 가방 공개를 해봤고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한번 카메라를 가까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이쁘시죠?
보이시죠? 그러니까 저가 이제 입학식 날 여러분들을 <coughs> 못 볼 수도 있어서 정말 슬픕니다. 그러면 이제 소비씨TV 끝내고요. 다음 주에 학교 가는 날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 만나요. 다음 시간에 재밌는 영상으로 들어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